자, 6번 문제. 사실 이 6번은 문제를 보자마자 바로 풀 수 있을 정도로, 바로 식이 세워질 정도로, 적어도 바로 식이 세워질 정도로 농도를 구하는 문제에 대한 연습이 이미 되어 있어야 됩니다. 사실 농도를 구하는 문제들은 언제 니네한테 처음 나오기 시작하냐면은 중학교 때 처음 나오기 시작하죠. 근데 지금 고2가 됐는데도 아직도 농도에 대해서 식이 빠르게 세워지지 않는다. 그러면 정말 아, 이게 심각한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이라도 숙달시켜서 식들 빠르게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극단적으로 아니 고등학생한테 농도에 관련된 활용 문제를 줬는데 그걸 농도에 관한 식 정리를 못 해가지고 틀린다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자, 수업 시간에 이 문제를 풀었으면 이 문제에 대해서 농도 연습을 해주고 지나갈 시간이 없었겠지만 지금은 다행히 인강이니까 얘를 가지고 한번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는, 그죠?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연습을 좀 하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만약에 우리 책에는 지금 식염수지만 우리한테는 비교적 익숙한 소금물을 가지고 봅시다. 30%의 소금물 얼마가 있다고 할까요? 600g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입니다. 그죠? 그래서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그러면은 6 곱하기 3에서 여기가 180g의 소금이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 20이라고 하면 너무 작으니까 200g의 소금물을 빼내고요. 200g의 물을 다시 넣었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든 소금물의 농도는 얼마일까? 3, 2, 1 답이 나왔어야 돼요. 지금 3분의 1만큼을 퍼냈잖아, 그지? 3분의 1만큼을 퍼낸 거기 때문에 그러면 농도도 30 원래 있던 거에서 3분의 1만큼이 줄어든 3분의 2만 남을 거예요. 그럼 요게 20%의 소금물 600g이 되어 있단 말이야. 자, 이 식이 왜요? 이렇게 되면 안 돼. 알겠니? 큰 수의 나눗셈을 중학생들이 쉽게 쉽게 해가는 걸 보면 초등학생은 신기할 수도 있어. 그렇지만 그 나눗셈의 계산이 숙달이 되어서 당연한 게 되는 거지. 중학생한테는. 마찬가지입니다. 농도, 거속시 문제를 처음 배우는 중학생들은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저게 왜요? 이럴 수 있어요. 알겠어요? 근데 고등학생은 그게 당연하지가 되어야 돼. 알겠니? 왜 그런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소금물 지금 200g을 덜어내죠. 그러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200g에서 요게 약분하면 2고 60g의 소금이 줄어들어요. 그럼 원래 180g이 있었는데 이 60g이 줄었으니까 120g의 소금이 남았을 거고요. 퍼낸 200g만큼 물 200g을 다시 채웠으니까 전체적인 소금물의 양은 똑같죠. 따라서 소금물의 농도는 200분의 소금의 양 120에다가 곱하기 농도, 농도래 곱하기 100. 그러면 요게 200이 아니고 미안해요. 여기 선생님이 잘못 적어놨네요. 소금물의 양이 200만큼 퍼내고 다시 200만큼 넣었는데 내가 200만큼 적었어요. 그러면 약분하면 6분의 120이니까 20% 되는 거 맞지? 자, 왜 이런 식이 생기죠? 농도를 계산하는 데는 크게 소금물의 양, 이걸 참 고2 수업을 하면서 적어야 될, <laughs> 안 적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적습니다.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 양이에요. 곱하기 100을 해주는 거는 퍼센트를 구하기 위해서 해주는 상수에 불과합니다. 그죠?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엔 퍼낸 소금물의 양만큼 똑같은 물을 집어넣기 때문에 소금물의 양은 고정이란 말이에요. 그럼 농도는 뭐에 비례하는 거니? 농도는 소금의 양에 비례하는 거지. 근데 소금의 양은 위에서 보는 것처럼 소금의 양은 얼만큼 줄어드냐면은 퍼낸 양에 비례해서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퍼낸 양이 원래 소금물 600g에 대해서 3분의 1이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줄어든 소금도 얼마야? 원래 소금 양의 3분의 1만큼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60g이 줄어들어서 120이 남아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소금의 양이 3분의 1만큼 줄어서 3분의 2가 남아있다면 농도 역시도 3분의 1이 줄어서 3분의 2가 남아있겠죠. 자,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숫자를 바꿔서 여러 번 반복을 해주시고요. 지금 중2 수업 아니에요. 고2 수업이에요. 숫자를 바꿔서 여러 번 반복을 해주시고 그래도 안 된다면 중학교 때 풀었던 문제들을 참고하시거나 해서 반드시 빠르게 식을 세울 수 있게 연습은 해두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6번. AB 두 사람은 각각 같은 농도의 식염수를 10리터씩 갖고 있습니다. A는 식염수 5리터를 버리고요. 물 5리터를 넣는 시행을 반복했대요. 그럼 여기까지 일단 첫 번째.
같은 농도의 식염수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처음 농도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처음 농도를 A라고 합시다. 자, 그때 A는 5리터를 버리고 물 5리터를 넣었어요. 그러면 2분의 1만큼이 줄어든 거지. 따라서 A 입장에서는 한 번 시행을 하면 처음 있던 A에서 농도가 반띵으로 줄어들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 시행을 하게 되면 첫 번째 시행에서 남아있던 농도 기준으로 이 농도에 대해서 다시 반으로 줄어들겠죠. 반만큼을 덜어냈으니까. 그러면은 세 번 시행을 하게 되면 역시나 두 번 시행을 해서 만들어 놓은 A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이라는 농도에서 다시 반이 돼 있을 겁니다. 그럼 얘는 A 곱하기 2분의 1의 세제곱이죠. 그러니까 써보면 아, 이게 첫 항이구나 라는 게 보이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면 얘를 첫 항으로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 알겠지? 이건 첫 항이 아닙니다. P번, Q번 반복한다 그랬으니까 한 번 시행했을 때 요게 첫 항이에요. 요게 두 번째 항이죠. 이게 세 번째 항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P번 시행을 했다면 이때의 소금물의 양은 A 곱하기 2분의 1의 P제곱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거는 바로 한번 식을 세워볼 텐데, 처음 농도를 A라고 했을 때 이제 B는 어떻게 만들어주냐면요. 식염수의 7.5리터를 버린대요. 그럼 4분의 3을 퍼낸다는 얘기야. 그치? 그럼 4분의 1이 남을 거니까 한번 시행을 하게 되면 처음 농도에서 4분의 1만큼이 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행을 하게 되면 바로 고전에 있던 농도 A 곱하기 4분의 1에서 다시 4분의 1만큼만 남겠죠. 따라서 얘는 A 곱하기 4분의 1의 제곱입니다. 여기는 세 번째 항은 굳이 하진 않을게요. 문제에서는 이걸 Q번 한다 그랬죠? 따라서 A 곱하기 4분의 1의 Q제곱이 되시는 것까지 될 거고, 문제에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농도가 서로 같을 때 P 대 Q는 그랬습니다. 자, 공간이 없어서 앞쪽에다가 좀 적을게요. 농도는 A 곱하기 2분의 1의 P제곱이고요. A 농도입니다. 그리고 B 농도는 A 곱하기 4분의 1의 Q제곱이죠. 근데 이게 같아진대.
양변에 AA 똑같이 있으니까 날려도 될 거고요. 그러면 얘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지수방정식하고 비슷하네요. 그치? 자, 2분의 1은 더 이상 고칠 수 없으니까 p제곱으로 놔두고요. 4분의 1은 2분의 1의 제곱이죠. 그러면 요거의 2q제곱이에요. 지수방정식에서 밑이 같아지는 경우 지수가 같아져야 되고 따라서 p는 2q입니다. 문제에서는 b를 물었기 때문에 p 대 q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라는 비례식의 성질을 써줬을 때 p는 2q가 만들어지게 찾으면 되죠. 보기에서 정답 찾으면 그래서 4번에 2대 1이 됩니다. 제발 부탁인데 농도 문제는 가끔 가다가 예전에 모의고사 기출로 나온 적도 있고 수열의 극한 부분에서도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농도 계산하는 데서 시간을 잡아먹으면 안 돼요. 제발 부탁인데 고2입니다.